하나님께서는 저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당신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그분은 당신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그분은 당신을 알고 계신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알고 계신가요? 만약 오늘 당신이 죽는다면 영원히 어디에서 시간을 보내게 될까요? 지금 당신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저에게 말해보세요. 라고요. 그럼 알고 싶으신가요? 만약 오늘 당신이 죽는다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으신가요? 저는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걸 들은 적이 있어요. 유명한 사람이었는데 나는 내가 어디로 갈지 알아 라고 했죠. 나는 지옥에 갈 거야 라고요. 그리고 거기에 가는 게 너무 기다려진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말했죠. 그 사람은 바보라고요. 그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몰라요. 지옥에서 영원히 겪게 될 고통을요. 사람들은 지옥이 왜 만들어졌는지 이해하지 못해요. 지옥은 인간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에요. 지옥은 악마를 위해 만들어진 곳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내리는 선택으로 지옥에 가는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생명을 선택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절박함에 이르는 그 지점까지 가야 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저는 더 이상 이걸 할 수 없어요. 그분은 지금 여러분의 문 앞에 계시고 두드리면서 나를 들여보내주겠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순종하고 아버지라고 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왜 그분께 문을 열어드려야 할까요? 그분은 신사이기 때문입니다. 신사는 억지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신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두드리고 있어요. 저를 들여보내주시겠어요? 하지만 그분은 결코 여러분의 삶에 억지로 들어오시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해야 합니다. 그분이 우리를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의지로 그분을 섬길지 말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구원을 받을지 말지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그분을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주님이자 개인적인 구세주로 알고 계신가요? 지금 이 순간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브랜든, 저는 지옥에 가고 싶지 않아요. 저는 영원히 지옥에서 보내고 싶지 않아요. 정말 원하지 않아요.